자, 맞아, 한번. 자, go! Stop. 자, 십오만원 대리 뽑기고요. 더블 관련된 거 나오는 거 아무거나 뽑아달라 하십니다. 마블까비. 더블 삼 관 은근히 잘 나오더라고. 아, 왜 또 마블이야. 하. 아, 잠시만, 야, 와, 야. 와, 야, 이거는. 야, 근데 이거 좀 아쉽다. 이, 지금 입을 팔, 풀렸나? 칠만 천구백 원. 본주님, 이건 어떻게 할까요? 영 점 이를 노려볼 수도 있고, 뭐, 아쉽게 두 번째 카이 나오면은 팔면 되니까. 넘겨달라고? 왔다. 노송기긴 하지만, 이번 더블을 당, 당장 뽑아야 되기 때문에, 개수도 얼마 없기 때문에, 갑니다. 이번 가리기, 바로, 바로 가리기 하자. 쪼기 한 번만 하고 싶어, 제발. 굉장합니다. 떠줘. 아, 오백 회 거 까비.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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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냐, 떴냐! 본주님, 아까 그거 뽑자니까 영 점 이 퍼센트도 생각보다 잘 나온다고 했는데. 아, 안 돼! 안 돼! 아까 내 말을 믿었어야 돼. 그 파마스 더블이잖아. 아, 잠시만, 이거 뽑아. 더 해봐? 어떡하지? 더 해봐? 말어. 아, 일단 고고. 아니야, 나올 수 있어. 아, 지지팔 나오라 그래? 어, 아, 나오라 그래, 나오라 그래. 얘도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됐다. 왔다. 그래, 그래, 이렇게, 이렇게 뽑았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바로 두둥탁. 역시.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아, 손 덜덜덜덜덜덜 떨릴 뻔했어. 어이구야, 엄마야. 뭐야, 이거? 자, 파마스 뽑아드리겠습니다.
마부, 이제 더블은 못 뽑아요. 네, 더블 두 개 끝이고 끝났네? 어, 무기부하라 이벤트도 끝나서 이제 뭐 없어. 이제 여기서 끝. 어, 더블은 이제 티알지하고 에이케이는 못 뽑아요. 마블 어떤냐고요? 오케이, 마블 뽑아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중복 없이 뽑아달라고? 야, 에따 마블은 에따 마블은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 혹시 갖고 계신가? 야, 봐봐 여러분들. 오, 사, 삼, 이, 일. 까비. 자, 뽑아달라 하셨기 때문에 오백 개 더 지릅니다. 제발. 자, 본주님, 이 이만 이천 원. 어, 아낄까요? 고? 어떡할까? 오케이, 고고. 자고로 여러분, 도박, 도박에 실패했었을 때 술 먹으면 안 돼요. 어. 자, 맞아, 한번. <laughs> 무슨 일이고. <laughs> 와, 와, 와. <laughs> 잠시만, 이번 십오만 원 뽑기 아니었어? 야, 십오만 원으로 총 네 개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네 번 번쩍이었어. 와, 자, 파마스, 에타마블, 그리고, 어, 지십팔 더블과, 어, 아쉽게도 뭐, 라구사 백 위까지. 와. 야, 마지막에 여러분들 봤어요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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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자, 맞아 한번.
<laughs> 아, 이거. 잠시만. 혹시 모르잖아. 두 번 연속 타닥 뜰 때도 있거든? 혹시 몰라. 오케이. 이거는 예능이니까, 음. 요 티알지 삼백육십 일짜리 걸려도 인정. 오케이, 삼백육십 일짜리 걸려도 인정. 아, 깜짝아. 아무튼 여러분들 본주님 축하드리고요. 뭐 아쉽게 뭐 생각보다 점이가 첫 번째 나와서 그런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끝!